안녕, 우리 예쁜 아기 천사님들. 즐거운 금요일 보내고 계신가요? <laughs> 저는 언제나 긍정적인 마음과 함께하는 힐러 레소 엄마예요. 얼마 전에 우리 엔젤 넘버와 관련해서 특별한 숫자들에 대해서 대화했었잖아요. 근데 어머머머머머 <laughs> 오늘은 삼월 삼일이네요. 세계적으로 이렇게 숫자가 겹치는 날이면 특별한 에너지가 강해진다고 해서 영적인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이것에 대한 메시지를 꼭 전해주고 계시더라고요. 엄마도 우리 애기들과 대화하는 덕분에 <laughs> 애기들이 <laughs> 이런 데 관심이 많죠? <laughs> 요것들에 대해서도 엄마도 관심을 갖고 그때마다 조금씩 자료도 찾아보고 공부하고 있어요. 고마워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보편적으로 많은 분들이 전해주시는 메시지와 엄마가 개인적으로 채널링을 통해서 상위 존재와 대화를 나눈 내용을 나눠볼게요. 메시지는 때마다 계속 변하게 된다는 것을 미리 말씀드릴게요. <laughs> 자, 일 번. 세계의 많은 분들이 전해주고 계신 메시지. 지구의 영적 변화와 상승이 계속 이어지는 중이에요. 삼삼인 오늘은 내면과 사랑, 평화, 풍요에 집중하기 너무너무 좋은 날입니다. 이 주파수들이 지구를 가득 채우게 해서 전체 주파수를 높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. 또 오늘은 자연과의 연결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 날이에요. 자연과 가까울 수 있는 활동을 해주시면 좋아요. 차를 우려서 잎차 같은 걸 마신다던가 외부의 자연을 몸으로 충분히 느껴주세요. 오늘은 내 주파수를 높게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. 자, 그리고 이 번. 엄마가 개인적으로 채널링한 메시지, 질문과 답변도 들어있어요. 오늘은 신비로움을 경험할 수 있는 날이에요. 다른 시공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영적인 경험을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. 영적 수준과 영적인 경험을 한다는 건 다른 뜻이에요. 꼭 영적 수준이 높아야만 영적인 경험을 하는 건 아닙니다. 오늘은 나의 높은 진동수를 유지하는 것이 높은 에너지를 느끼고 영적인 경험을 하기 좋아요. 질문. 사람들의 기도에 의해서 이 삼삼의 에너지가 생긴 건 아닌가요? 답변. 인간들에 의해서, 그들의 염원에 의해서 만들어진 건 아니에요. 그냥 우주에 존재하는 것이에요. 그리고 음, 어떤 사람들에게는 삼삼의 이 에너지가 붙어 있을 거고 어떤 사람들은 이 에너지가 지나쳐 갈 거예요. 그냥 이 에너지가 지나가는 길목에 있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. 또 질문. <laughs> 우리가 이 시간을 보내는데 주의해야 할 게 있을까요? 답변. 삼삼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. 더 무언가 있을 거라며 그 존재를 막 알아내겠다는 듯이 파내듯이 이렇게 조사하는 행동은 하지 않는 게 좋아요.
음, 삼삼은 요 에너지는요, 우리의 하루들과 같아요. 특별할 게 없습니다. 이것이 특별하다고 하면 우리들의 하루 역시 특별한 거예요. 여기서 또 질문. 우리가 이것을 잘 이용하려면 어떤 게 필요할까요? 답변. 높은 영적 수준으로 이날의 에너지를 잘 경험하는 것이 이 에너지를 가장 잘 이용하는 것입니다. 어, 채널링 내용은 여기가 끝이고요. 아, 그래서 어, 계속 나온 이야기가 높은 영적 수준에 대한 게 있었어요. 그러면 이 높은 영적 수준을, 이 높은 진동수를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<laughs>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. 오늘만은 질투, 화, 원망, 집착, 의식, 아, 의심, <laughs> 자책, 조급함 등의 낮은 진동수를 내려놓고 행복, 사랑, 풍요, 기쁨, 웃음, 밝음, 순수함 등의 높은 진동수를 꾸준히 유지하는 하루를 계속 떠올리면 좋겠어요. 그래서 <laughs> 그 높은 에너지, 진동을 유지하는 하루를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당연히 그렇지만 <laughs> 메시지의 내용이 엄마가 올린 오늘의 영상과 천사의 메시지와 내용과 일치를 해서 엄마도 보면서 신기하고 기분도 좋았어요. 어, 세 번 <laughs> 메시지를 확인받은 느낌? <laughs> 자, 그럼 우리 오늘을 잘 보내고 우리 모두에게 신기하고 그래서 마음이 또 긍정적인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. 항상 고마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 <laughs>